4일째 호텔의 모습입니다. 저쪽에서 엘리베이터에서 내려가지고 이리 우리 저 205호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엘리베이터가 요 중간에 요래 들어와 가지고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 가면은 첫째 방이 우리 205호실입니다. 205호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화장실이고 목욕실, 목욕하는 곳입니다. 목욕하는 곳은 또 시설이 잘 되어 있어요. 샤워실이 있고 화장실 여기에 쭉 열어가지고 쭉 들어오면은 이 안에 침실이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있고 아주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호텔이 5성급 호텔이라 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대구 미주 여행사가 내가 여러 곳을 다니면 그 미주 여행사에서 여러 곳을 여행했는데 진짜 좋은 곳만 구경시키도 5성급 호텔 최고 좋은 호텔을 정해주더라고요. 저는 정년퇴직 후 세계 여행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한 50개국을 했는데 거의 다 미주 대구에 있는 그 시청 옆에 있는 미주 여행사에서 했는데 미주 여행사에서는 인도 여행 오늘은 4일째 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은 대구공항에서 출발하여 인천 12시 50분에 인도 가는 비행기에 올라 인도 델리 밤에 도착하여 호텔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잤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은 자이푸르로 한 5시간 옮겨가서 자이푸르 관광을 했습니다. 자이푸르 관광은 시티 팰리스, 잔타르마크, 하회마을을 관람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흘째는 아그라로 자리를 옮겨 6시 50분에 버스를 타고 아그라로 옮겨서 타지마할과 아그라성을 관람하고 4일째를 보냈습니다. 델리 청와대, 델리 대통령궁을 관람하고 그 다음에 간디 화장터를 관람하고 대구 가는 비행기에 올라서 밤새도록 달려 마지막 날 인천공항에 도착하여 대구로 버스를 타고 내려갑니다. 어제 좋은 것을 구경하였습니다. 오늘은 지금 아침 일찍 아그라 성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려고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도 여행한 경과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지금 홀에서 지금 버스를 타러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버스가 이제 방금 들어왔거든요. 지금 아그라성으로 갑니다. 이게 우리가 탈 버스입니다.
सारे सीढ़ी ही हैं, वो बताया नहीं है स्लोप
우리 가이드입니다. 10년 동안 유학 생활했다고 합니다. 우리 기사입니다. 우리 기사님.